십구 번은 도형 내부에 있는 정수점의 개수를 구하는 거니까, 자, 이제 이 내부를 살펴봐야 되는데요. 음, 이 내부는 지금 직선이 위쪽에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 일 차식이 이 이 차식보다 큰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x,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직선 이, x 플러스 이보다 네, 작은 범위가 되겠죠. 아, 이걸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과 작은 범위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일단은 이 교점은 이 교점은 그냥 이제 둘이 같다고 놓고 풀었을 때, 어, 그 이차함수의 근이고 그걸 풀면 이 뿔마 루트 오가 나와요. 이 마이너스 루트 오하고 이 플러스 루트 오하고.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루트 오는 마이너스 영 점 얼마일 테고 루트 오가 영 점 몇이니까, 아니 이 점 몇이니까요. 어, 이 플러스 루트 오는 사 점 얼마가 나오겠죠. 음, 그렇게 될 텐데. 그러니까 여기는 정수점, 여기 안에 정수점이 있다면 가능한 x좌표는 영일 때, 그 다음에 이 근처에 사일 때, 그럼 이제 그 사이에 이일 때하고 일일 때하고 뭐 삼일 때하고 어, 그런 것도 이제 가능합니다. 네, 영일 때, 일일 때, 이일 때, 삼일 때, 사일 때 이제 이 안쪽에서 정수점이 몇 번 있는지를 찾는 것일 텐데요. 근데 지금 부등식으로 표현한 것은 이 두 부등식이 당연히 의미한 바 같고, 그때 아, 이 두 번째 부등식을 두 함수의 그래프로 비교를 하자면, 아, 이런 이차 함수하고 이 이차 함수가 지금 이게 이거는 영의 근이 이 뿔마 루트 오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, 이 아래쪽에다 그려볼까요? x축을 다시 한번 그리고, 딱 이 y축은 그대로 공유를 하고 이 마이너스 루트 오 이 지점 하고 이 플러스 루트 오 이 지점 거기를 지나는 이차함수가 되거든요. 음, 지금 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이 아 그리고 이건 x축이니까요. 음, 이제 이 사이에 범위를 얘기하는 거예요. 이차함수가 x축 아래쪽에 있는 범위. 자, 근데 그게 정수점의 개수는 여전히 똑같거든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비스듬한 빨간색 그래프보다 반듯한 파란색 그래프로 판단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어. 이때는 축을 보기가 편하죠. 축이 이죠. 당연히 축 이가 이때가 축이 됩니다. 이걸 정리를 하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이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오는 경계에 있으니까, 그 다음에 이 영도 경계에 있으니까 내부에 있는 점은 아니죠. 이때 점이 네 개가 나오는 거죠. 그리고 삼일 때하고 일일 때는 뭐 상황이 똑같을 텐데 삼보단 일이 더 편한 수니까 일을 어, 대입해서 이 y 값을 보면, 그러니까 이 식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일, 영과 일, 마이너스 사는 안 되고 일, 마이너스 일, 일, 마이너스 일, 일, 마이너스 삼 이렇게 세 개가 괜찮은 거겠죠. 삼일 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세 개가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영일 때, 영일 때 이 좌표는 지금 마이너스 일인 걸 확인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영, 영과 영, 마이너스 일 둘 다 예, 내부가 아니니까 안 되죠. 그러니까 이때는 안 나와요. 그래서 지금 되는 게 다 나온 거죠. 여기 세 개, 여기 네 개, 여기 세 개. 그래서 열 개가 정수점이 나오는 것입니다.